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가지고 송도 그 센트럴파크 거기에 가보려고 해요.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고데기를 했는데 항상 이쪽은 잘 되고 이쪽은 좀 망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가서 그 뉴욕 베이글 그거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그거랑 이것저것 사가지고 피크닉처럼 그냥 깔아두고 먹으려고요. 그리고 오늘의 OOTD. 오늘은 이렇게 자켓에다가 안에는 반팔을 입었고 요거 데케 가방 요거 매줬어요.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지하철역으로 가서 환승해서 갈 겁니다.
동향의 격상에 따른 서울 경기지역 행정명령 발령으로 모든 동행자는 반드시 마스크를.
아니 지하철을 당연히 카드를 찍었으니까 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역에서 내리려고 했는데 승차 처리가 안 된 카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열심히 help를 눌렀어요. 근데 지금 점심시간쯤이라서 그런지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해도 안 받고 그래서 그냥 나왔어요. 아니, 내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난 약속 시간 있는데 마냥 기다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전산에 오류가 있는 거겠죠? 그렇게 믿고 전 나왔습니다. 빵 맛있겠다. 그치만 난 밥 먹어야 되니까. 아, 왠지 모르게 찜찜하네. 그쵸? 괜히 내가 잘못한 것 같고.
어쩔 수 없어. 지하철에서 에어컨을 너무 심하게 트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렇게 자켓 입었는데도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막 덜덜덜 떨면서 왔어요. 막 콧물도 나고 힘드네요. 날씨가 좋은데 빨리 밖에 나가야 된다고. 날씨 너무 좋다. 맛있다. 진짜 초보인가 봐요.